이십이 일간의 공식 선거운동이 잠시 뒤인 자정이면 막을 내리면서 이제 선택의 시간만 남았습니다. 선거운동 기간 충북을 찾은 후보들은 지역 발전을 위한 다양한 공약을 제시했는데요. 누가 어떤 공약을 했는지 허지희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선거운동 막판 이틀 연속 충북을 찾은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는 서울에서 멀수록 지원이 더 많이 가게 하겠다며 지역을 강조했습니다.
특혜를 통한 일방적 발전에 대다수 국민과 지역이 소외되고 피해 입는 이 잘못된 이 정책을 근본적으로 바꿀 기회입니다.
충북 발전 공약으로 초격차 배터리 산업을 육성해 충청, 영남, 호남권을 잇는 배터리 삼각벨트를 조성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배터리는 K-경제를 움직이는 핵심 장비입니다. 초격차 배터리 기술로 우리 경제를 재충전하고 대한민국 잘사니즘의 토대를 만들겠습니다.
청주와 충주, 제천 등을 찾았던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는 지역 균형 발전을 언급하며 더 나아가 지방 분권을 강조했습니다.
세금이나 이거 수입 이런 것들을 과감하게 중앙이 가지고 있는 것을 지금 충청북도와 각 청주시 시군에다가 확실하게 이양해 드리겠습니다.
해법으로 청주시 특례시 지정을 공약했고 충주 십구 전투비행단 활주로를 민간 물류공항으로 전환을 제시했습니다.
청주공항과 연결되는 물류, 항공 물류단지와 항공 관련된 다른 첨단 산업을 유치하고 싶다는데 여러분, 제가 반드시 이종배 의원님과 힘을 합쳐서.
교통에 집중된 인프라 공약은 두 후보가 거의 비슷했습니다. 특히 청주국제공항 민간 전용 활주로 건설과 오송 K-바이오 스퀘어 조성, 충청권 광역급행철도 씨티엑스 건설은 뜻을 함께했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용인 충주 고속도로 지원, 충주 원주간 철도 건설, 중부내륙선 지선 설치, 동서 횡단철도 건설 조기 확정을 추가로 약속했고, 김문수 후보는 충청권 광역급행철도 이 호선 신설과 수도권 지티엑스 노선과 직통 연결, 중부내륙고속도로와 중부고속도로 확충 등을 공약한 점에서 차이를 보였습니다. 개혁신당 이준석 후보는 방사광 가속기와 바이오 신약 등의 전략산업 육성을 약속했지만 공식 선거운동 기간 충북을 방문하지는 않았습니다. 지난 이십사일 청주를 방문했던 권영국 후보는 기후위기 대응과 노동자 불평등 해소를 내세웠습니다. 충청권 광역철도망과 민간 항공기 전용 활주로 등에 대해선 재현 방안 등을 이유로 중단 또는 반대 입장을 밝혔습니다. 엠비씨 뉴스 허지희입니다.